자, 3월 학력평가 물리1 문제 19번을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림을 보면 수평면 위에 A, B, C의 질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A와 B가 먼저 충돌하고 B가 다시 C와 충돌해서 결과적으로 A는 속도 V, BC도 속도 V로 움직이는 형태로 문제가 주어져 있고, 문제에서 요구한 것은 충돌 전에 A의 속력을 충돌 후 A의 속력 V에 대해서 표현해봐라 라는 게 묻는 겁니다. 그죠? 그럼 여기서 문제에서 그래프가 주어져 있는데 이 충격력과 시간의 그래프이기 때문에 이 면적이 의미하는 것은 바로 충격량을 의미하게 되고, 이 충격량은 운동량의 변화와 같다. 이 성질을 이용해서 문제를 풀 수 있습니다. 그래서 문제를 직관적으로 이해하기 위해서 그림을 여러 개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최초 A가 V0로 가고 있고, 그 다음에 B가 정지해 있고, 그 다음에 C가 정지해 있습니다. 그러면 두 번째 과정은 A하고 B하고 충돌을 하게 되겠죠. 그죠? 이후 A는 V의 속도를 가지게 되고, 그 다음에 이제 B가 움직이는데 새로운 속도 변수 하게 놔봅시다. V1의 속도를 가진다고 합시다. 그 다음에 C는 정지하고 있겠죠. 그럼 그 이후에 이제 B하고 C하고 충돌을 하겠죠. 그래서 충돌한 이후에 B하고 C하고 V로 움직이고 계속 A는 V로 가고 있는 거죠. 자, 이렇게 그림을 그릴 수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그림을 5개로 그린 이유는 뭐냐? 이 충돌하는 과정에 대해서 충격력의 방향, 즉 충격량의 부호를 보기 위해서 그림을 더 그렸습니다. A와 B가 충돌할 때 A와 B에 작용하는 충격량은 바로 이런 부호를 가지죠. 그래서 A는 운동량이 감소하고 B는 오른쪽 방향으로 운동량을 가지게 됩니다. 자, 마찬가지로 B와 C가 충돌할 때도 충격력은 이런 식으로 작용하기 때문에 B의 운동량은 감소하고 C의 운동량은 증가하게 되겠죠. 그렇게 해서 최종적으로 세 개의 속도가 같이 가게 됩니다. 그래서 식을 한번 세워보면 최초 AB가 충돌할 때 요 두 개의 충격량이 바로 3S죠. 3S인데 A에는 반대 방향으로 힘이 작용하니까 마이너스 3S를 해주면 될 것이고, 마찬가지로 그래프에서 BC가 충돌할 때 요것의 면적은 S입니다. 그래서 SS, 요건 마이너스 이런 식이 되겠죠. 자, 거슬리는 것들은 좀 지우고 설명을 해봅시다. 그쵸? 자, 그러면 여기서 제일 첫 번째로 AB의 충돌에 대해서 충동량과 운동량의 관계를 써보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MV0의 운동량을 가지고 있었는데 마이너스 3S의 충격량을 받아서 최종적으로 MV의 운동량을 가지게 됩니다. 이때 정지해 있던 B는 최초 운동량이 없죠. 0에서 오른쪽으로 3S의 운동량을 받아서 MV1의 운동량을 가지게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 이제 BC가 충돌할 때는 어떻게 되느냐? B부터 살펴보면 MV1의 운동량에서 이번에 또 뒷방향이죠. 그래서 마이너스 S는 어떻게 되겠습니까? 최종 운동량 MV를 가지게 되고, C의 입장에서 보면 0 플러스 이번에도 오른쪽 방향으로 충격량을 받으니까 S는 C의 질량이 없죠. 그래서 MC라고 두겠습니다. MC의 최종 속도 V 이렇게 되는 거죠. 자, 문제는 이제 요 식 4개를 조합을 해주면 깔끔하게 풀리겠죠. 자, 문제를 풀어봅시다. 먼저 요 필요 없는 것들, 중간 과정에 이 필요 없는 변수들을 소거해 봅시다. 그럼 MV1을 요 위에 있는 MV1 대신에 3S를 집어넣으면 되니까 요 두 식을 이용하면 2S는 MV다 라는 식을 얻을 수 있고, 밑에 식에서 한번 더 써봅시다. S는 MC의 V를 얻을 수 있습니다. 그죠? 그래서 이 두 식을 그대로 나누면 MC분의 M 값이 2가 됨을 알 수 있죠. 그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요 결과하고 요 결과하고 같이 이용해 봅시다. MV 자리에 ES 넣으면 되니까 이걸 이렇게 쓸 수 있죠. MV0 빼기 3S는 MV 대신에 2S 이렇게 쓸 수 있죠. 따라서 결국 OS는 MV0 이렇게 쓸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요 식과 요 식을 그대로 나눠버리면 5는 MC의 M의 V의 V0를 유도할 수 있죠. 따라서 V0는 5의 M분의 MC의 V. 자, 위에서 M분의 MC는 이거 역수니까 그 값은 얼마가 되겠습니까? 2분의 1이 되겠죠. 따라서 V0는 2분의 5V. 이렇게 해서 정답이 1번이 됨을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중요한 걸 다시 한 번 더 이야기하면 결국 운동량의 변화량은 충격과 같다. 즉 MVF 빼기 MVI는 I가 되니까 우리가 활용한 식은 뭡니까? MVI에다가 충격량을 더하면 MVF가 된다는 식인데, 조심해야 되는 건 뭐냐? 이 충격량의 부호가 충격력의 부호와 같다라는 것. 그래서 이거는 음수고 이것은 양수고 이것은 음수고 이것은 양수다. 그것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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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적용만 해주면 식만 세울 수 있으면 편하게 풀 수 있는 그런 문제입니다. 자, 이상입니다.